응? 본체랑 이 헤드셋 손이랑 왜 서로 거부하냐고.
이 탑에서 하려고 하는데 오랜만에 할 게 없어.
서로 알아가는 시간이 없어 그냥.
그 컨텐츠가 없음. 아직 시즌 없음.
그냥 서로 싫다고 그냥 기싸움을 해버려.
그래서 할 그냥 롤체나 이면 무료 챌린저.
젖소 바지 아니라 이거는 그 짱구 잠옷 바지 아래입니다.
약간
근데 선물 받았는데 짱구 아래 잠옷 바지였는데 이게 아래 잠옷만 입으니까 젖소가 됐어. 아, 혁규 형이 추천해준 노래나 들어야겠다.
셰셰 베이지 감사합니다 따자.
혁규 형이 노래 추천을 해요 요즘.
아, 셰셰
나도 이거 듣고 이 사람 몇 점이야 지금? 내 옆에 물컵.
셰셰.
아, 뭐야, 나보다 점수 낮네? 이거 듣고 챌린저 가야지 했는데 잠깐만, 230점 맞나? 뭐야 이거? 237점이 추천한 노래였다고?
구경해 셀프 격리했어요. 셀프 격리했어요.
이거는 잠깐만, 믿고 가기 좀, 잠깐만 한 번만 믿어봐?
셀프 격리 제대로 했어. 그런 것보다 이제 마지막 날이지만 제 생일날이 곧 휴가 끝나는 날이에요.
모르겠다. 몰라래요. 한번 믿어보자. 몰라래요.
다가올수록 나 여기서 너무
대전 기록을 한번 보자. 매섭게 치고 올라올 수도 있어.
이 삶이
매섭게 치고 올라오긴 했네. 이 노래 추천한 뒤로.
그냥 너무 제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얼굴이 좀 부은 것 같은데? 요즘 너무 잘 먹어서 그런가?
이 방구석에서 갇혀 있는
아니, 오늘 돈가스를 배달시켜 먹었는데 이 4조각 나눠서 줄 때 원래 한 2조각만 먹고 끝났는데 오늘 4조각 먹고 냉모밀까지 먹어버렸단 말이지.
진짜
전성기야, 전성기.